水創生魔法。はあ、海竜の巣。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소과금 계정 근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이 배틀패스 예, 과금하고요. 그 다음에 상점에 들어가면 월간 패키지 그리고 주간 패키지 정도를 구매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가끔씩 이제 해자로 나오는 그런 상품들은 구매를 하고 있고요. 그렇게 지금 과금을 하고 있는 상태고, 블클은 십만 육천오백칠십구 블클 모았고, 어, 가방에서 이제 여기 보시면 티켓은 저번에 쓰다 남았던 거 팔십 장 모았고, 그 다음에 인연 소환권은 삼백칠십일 장 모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엘알 진귀한 상자는 아직까지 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좀 더 지켜보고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있고, 어, 지금 블랙아스타를 기점으로 한정 캐릭터가 엄청나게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월 삼십일인가요? 메레오레오나인가요? 메로나라고 그 친구가 나온다고 오피셜이 났죠. 그래서 저는 이제 블랙아스타를 기점으로 좀 선택을 다르게 하려고 합니다. 원래는 어, 시즌 캐릭터가 나오면은 무조건 명함은 얻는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게임을 했는데, 앞으로는 시즌은 이 티켓, 이 티켓을 다 소진하면은 더 이상 블클을 가지고는 뽑기를 하지 않을 거예요. 이 블클은 무조건 한정만 뽑을 생각이고, 한정 플러스 커스텀 보너스 픽업이라고 뽑기하면서 이런 거 주는 픽업이 나오거든요. 그런 거랑 이 한정만 두 개만 이 블클을 이용하고 그 외 뽑기는 다 티켓으로 하겠다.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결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혹시 또 이게 괜찮은 분들은 한번 따라 해보셔도 어떨까 싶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하고 있고, 음, 일단 항상 출첵, 기사단 출첵과 친구 관리는 매일매일 해야겠죠. 그래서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항상 이렇게 해놔도 한 명씩 두 명씩 접어요. 그래서 <laughs> 할 때마다 또 새로운 사람들을 친구 추가하고 있습니다. 숙제는 기간 한정 던전 다 돌아주고, 그 다음에 상점에서 일 일 구매해야 될 것들은 어, 주간에서 무료 패키지 사고요. 일반으로 넘어와서 이렇게 세 가지를 구매합니다. 그 다음에 마도사 피스의 성장 들어가서 여기 있는 행동력 알 등급으로 사고, 콩룡 피스 같은 경우는 월간 상품이기 때문에 최대한 한 달마다 이 네 개를 사려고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교환으로 오시면은 이 스킬 페이지 환원 있죠. 여기에서는 이제 이 여섯 개 중에서 무조건 사야 되겠다 싶은 건 두 개, 노란색 두 개를 꼭 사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이거 사고 나면은 혹시 여유가 있으면은 여기 스킬, 시즌 스킬까지 이 기억자로 좀 사고 싶은데, 일단은 이거는 친구 우정 포인트로 수급하는 거는 상계가 있기 때문에 메레오네오나인가요? 메로나 뽑고 날 때 남은 그 카드로 또 환원해가지고 남아있는 재화로 한번 구매를 해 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일월 달을 넘으면서 이 거의 영이었거든요. 둘 다. 둘 다 영이었는데 얼마나 지금 모이는지 한번 체크를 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렇게 하고 있고, 아레나 같은 경우는 요즘 블랙 아스타 덕분에 상위에서 그래도 놀고 있습니다. 원래는 제가 상위 갔다가 하위 갔다가 막 이랬던 사람인데, 블랙 아스타 뽑고 난 이후부터는 항상 이 상위 리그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블랙 아스타가 좋은지 저를 봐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한정 캐릭터에 대한 어떤 그 값어치를 좀 알 수 있는 시간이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속죄를 다 했을 때는 여기 있는 기사단 버프 세 번 빨고 한 시간 삼십 분 시간 있죠. 장비 던전, 근성 던전 돌면서 아이템을 계속적으로 파밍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이 계정, 어, 근황 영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들 다음 주면은 또 시즌 럭, 야미, 그리고 일월 삼십일이죠. 일월 말에는 메로나가 나오니까 그때까지 열심히 또 재화 모으셔가지고 가지고 싶은 캐릭터 득템하시길 바라고, 올 한 해도 또 건강하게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다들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